가지 정도로 보는데요. 첫 번째는 그 증거인멸 우려라고 아마 보여지는데요.
예.
네.
그 윤관석 의원은 지금 그 스무 명의 국회의원들한테 삼백만 원씩 돈 봉투를 돌렸다는 거잖아요. 그러면 핵심적인 역할을 했다라고 법원이 보고 있는데 돈을 지금 돌린 사람도 국회의원이고요.
예.
네.
돈을 받은 사람도 국회의원이에요. 그렇기 때문에 아마 다 부인할 거예요.
음.
그러면 앞으로 증거인멸 우려 가능성이 되게 높다라고 아마 법원에서 보고 이거는 영장 발부할 수밖에 없겠다라는 생각을 사실 많은 분들이 했는데 그대로 된 것 같고요.
음.
음. 상대적으로 이성만 의원은 그 삼백만 원을 받은 사람이고요. 중간에 천백만 원을 현금으로 준 건 있지만 제가 볼 때는 아무리 이성만 의원이 부인을 해도 아마 그거에 대한 증거 확보가 이미 기록을 보니까 다 나와 있는 것 같아요.
음.
그래서 제가 볼 때는 결과적으로 이제 그 증거 인멸 가능성이 윤 의원보다는 좀 덜하지 않겠는가.
예.
이래서 아마 기각이 된 것 같고요. 그다음에 또 하나 포인트는 뭐냐면 실형 가능성입니다.
예.
그러니까 실형이 나올 거냐 앞으로 재판에서. 제가 볼 때는 윤관석 의원은 실형 가능성이 되게 높다고 법원이 볼 수가 있고요.
유죄가 나온다면 뭐 아직은 모르는 거니까요.
그렇죠. 만약 예, 예, 유죄가 나온다면.
예.
그다음에 상대적으로 이성만 의원의 경우에는 혹시 실형이 아니고 집행유예 정도라고 판사가 보고 그렇게 그 한 게 아닌가라는 지금 추측을 해봅니다.
예. 뭐.